깜짝아. 반갑습니다. 사랑하는 연고미 여러분, 플라멜입니다. 그리고 오늘 가지고 온 게임은 림보라는 게임이에요. 뭔 게임인지는 정확하게 모르는데 인사이드가 그랬듯이 아마 이것도 횡스크롤 퍼즐 공포게임 뭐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. 이번에는 스페이스바로는 점프가 안 돼요. 오롯이 WASD로 안 먹네. 오롯이 방향키로만 플레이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점프. 오, 근데 이거는 시작부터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? 여기 어디니? 가보자고. 에? 설마 배를 끌고 와야 되니? 네. 무슨 상황인지 잘 몰라 지금. 그래서 일단 제가 알고 있는 정보는 숲속에서 움직인다, 그리고 컨트롤 키로 상호작용을 한다, 그 정도밖에 지금은 없는 상황입니다. 오! 시작됐군. 더 치우고 한 개 정도는 점프해서 지나가라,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. 그 정도는 뭐 하지. 오씨, 이거 시체 같은데? 어? 오야 잠깐만. 씨, 뭐냐 이거? 안 되는데? 어떻게 해야 될까? 이걸 치우면 뭐가 나오나요? 그럼 이걸 잡고 그 다음에 넘어가는 거지. 그 위 안쪽으로 길이 없군요. 덫에 시체를 끼운다? 오, 좋은 생각인데? 덫에 시체를 끼운다. 자, 덫에 이렇게 일단 갖다 놔요. 그 다음에 올라와서 잡아. 우와! 어? 물이다. 뭐야? 아, 수영 못해? 딱 잡고 가봅시다. 야야야, 야, 씨, 그 정도는 잡아야지, 이 자식아. 점프. 서커스야, 뭐야? 야야야, 씨. 야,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, 이거? <laughs> 처음 시작할 때 위에 나뭇가지로 올라갈 수 있냐고요? 위에 나뭇가지가 어떤 거예요, 이거요? 이거 안 되는데? 그걸로 올라갈 수 있나? 저거 갖고 와볼까요? 오케이. 오! 되네? 뒤로 됐다. 오, 그래, 넘겨주고. 오, 내려가면 그냥 떨어지면 돼.
죽었어!
그럴 것 같더라. 오케이, 이거 밀어주고 떨어집시다. 다시 내려오고. 솔직히 올라가는 거에 비해 왜 그리로 떨어지는 거야? 깜짝이야. 점프! 아유, 우리 꼬마가 수영은 전혀 못하지만 통나무 정도는 밀 수 있는 괴력이 있기 때문에 날 앞으로 헤라클레스라고 불러줄래? 씨, 뭐냐 이거? 뭔데? 거미겠지? 깜짝아.
이거 잡아지나? 안 잡아지는군요. 오, 깜짝아 씨. 근데 위에 덫은 맞는데 이 덫, 아! 자, 여기서 이걸 점프해서 넘어간 다음에 덫을 밀고 가, 어! 개올거야! 라고 하기엔 제가 shift 눌렀습니다. 자, 밀고 가볼까요? <laughs> 일단 다리 하나, 일단 다리 하나. 오오오오, 씨. 아, 왜? 으, 부러졌어, 부러졌어, 부러졌어. 오케이, 거미 빠지고. 어이구. 야, 올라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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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갔어. 아, 별거 아니네. 거미 둥지인가봐. 응? 근데 거미는 거미 줄에 사는 거 아닌가? 죽었다. 붙었네요. 와, 씨, 개무섭네. <laughs> 이거 맞냐고? 아, 이거 시퀀스 일종인가봐요. 뭐 이런 거는 그렇지, 이러다 보면은 떨어지게 돼 있다. 설마. 오케이, 이거 눌러서 맞으면 죽겠지. 그래. 자, 이거 굴리고 구경하지 마. 바로 절대 뒤를 보지 마. 자, 굴렸지? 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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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려. 말파이트야, 이래! 굴리고 뛰어! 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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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그렇지. 그냥 옆으로 살짝 움직. <laughs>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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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오면 어떡해, 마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절로 가, 절로 가. 어허, 어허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 말라고 했다. 오지 말라 했다. 어? 오지 말라고 했다. 나 한번 말했다, 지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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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거 많잖아, 임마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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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어떡하지? 야이! 위에 덫이 있습니다, 일단. 잡아서, 까지 그럼 잡고, 뒤로 빠져. 그렇지. 타잔 비잉으로 가는 거야. 오케이. 자, 이거 딱 봐도 거미잖아, 씨. 야, 심지어 의족이야? 와, 나 미쳤네. 가짜인 거 같은데? 야, 이씨. 사람이 있는데 숑 뛰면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? 점프해서 피해주면 되고. 저거 왜 나를 저렇게까지 막으려는 걸까요, 근데? 저에 대한 굉장한 적개심을 으이씨, 알았는데. 여기, 그렇지. 아니, 씨, 야! 야, 이중 트랩은 좀 아니지? 그럼 뭐 안 봐도 이 줄이겠지 뭐. 이 줄 잡고 올라가서. 아, 왜 자꾸 도망가. 형 나쁜 사람 아니야. 일단은 뭐 여기까지 왔어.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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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말아라, 이러지 마라, 이러지 마라. 점프. 점프? 아니, 심지어 저 아이는 물도 그냥 무시하고 오는데, 사실 저 아이 때문에 애들이 그렇게 막 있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. 되나 이거? 아, 조졌다. 어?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오케이, 갑시다. 어? 이씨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저리 가라. 한번 말했다. 저리 가라. 우와, 예. 오, 깜짝이야, 씨. 얼레리야? 나도 같이 죽네. 제발 좀. 됐네. <laughs> 야, 이제 안 쫓아오겠지? 진짜 안 쫓아와야 돼. 너 그러면 안 돼. 어떻게 살아오신 거예요? 뭐야, 다 뒤졌는데? 밀자. <laughs> 힘주지 마라. 힘주지 마라. 밟아. 밟아, 지금이야. 밟아. 거미야, 일어나라. 상대는 공산당이야. 이건 안 되나, 근데? 부러뜨리, 오우, 씨. 근데 개다리 같아서 맛있을 것 같아. 잠깐만, 설마 이 물에 닿았다고 죽는 건 아닌 것 같고. 나만 죽는 게 아닌가 본데, 이거? 씨, 깜짝아.